아,
뒤에 몇 분 나
널 봐 카메라로. 널 봐.
네, 이름은 김진국이라고 하고요. 일전차대대, 일전차대대라고 춘천에 있는 그 전차대대에서 근무를 했었습니다.
네, 저는 이승훈이고요. 또 경원대학교 일오일 학군단 나와서 이십팔 사단 팔십 년대 일 대대에서 근무를 하고,
전역하고 나서 바로 엘지 유플러스, 그 당시엔 엘지텔레콤에 입사를 해서 현재까지 엘지 유플러스에 다니고 있고요. 글로벌 로밍팀이라고 우리나라로 들어오는 외국인들 대상의 사업을 아직까지 하고 있습니다.
어, 저는 전역하고 제약회사, 뭐 의료기기회사 이런 쪽에 있다가 요즘은 뭐 피씨방, 최근에 그 성수동에 독립영화 상영하는 작은 공간을 지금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.
또 둘이 또 공통점이네.
하지마, 하지마, 하지
하지마.
가족 관계가 어떻게 되십니까?
말라고, 하지 말라고.
<laughs> 하지 말라고. <laughs>
결혼하셨습니까?
아직 안 했습니다.
저
아직 못했어요. <laughs>
하는 여자분은
<laughs> 없습니다.
사람이 한결같아야 된다. <laughs>
잘했습니까?
네, 아주, 아주 잘했죠. 족구했던 기억밖에 없고 막 <laughs> 족구했던 기억밖에 없고, 대대장 전술훈련 평가인가? 그때 대대장이 이제 점수 잘 받았었는데 그 당시에 제가 주대장한테 돌을 한번 맞아가지고 약간 일곱 발 정도 꼬맨 그런 괜찮은 추억? <laughs>
지오피 페바 부대 일 년 있다가 수색대 가서 일 년 군생활을 했는데 크레모아 점검하다가 터져서 <laughs> 원래 사 개월 하고 나와야 되는데 다섯 달, 네, 남해 소대 가서 지휘하고 육군항공 시험을 봐서 시험이 통과를 했는데 중대장이 신체 검사를 안 보내줘서 신체 검사를 못 가서 떨어졌어.
오!
<laughs> 구십팔 다시 일오공일육. <laughs>
뒤에 몇 명 있어요?
내 뒤에, 내 뒤에 한 이백 명?
뭐 주말에 춘천을 자주 나갔기 때문에 춘천 나와서 소울트레인이라든가 줄리아나 이런 나이트에도 좀 가고. <laughs>
전국에 이제 뭐 놀거리들이 있는데 나는 별로 나가본 적이 없어요. 나는 중대장님이 영내 대기를 강릉대 박종록
다 박씨네요.
보고 싶다 친구야.
거기서.
<laughs> 월급 받으면 하나도 안 쓰고 다 모으는데 그 친구는 월급 받는 족족 다 쓰는 거지. 이제 제대하자마자 바로 장가를 간. 무난하게 되게 좀 주변에 잘 챙기고 안 본 지 한 십칠 년 된 거지.
술을 거의 안 먹는데 그 친구 오랜만에 만나면 맥주 한잔 하면서 지나온 얘기 한번 또 허심탄회하게 했으면 좋겠습니다.
순천대의 박재영. 그 기갑 교육 일 등답게 아주 그 에프엠처럼 누가 봐도 육사처럼 <laughs> 육사 같은 소위를 임관하고서 바로 한 일 년도 안 돼서 결혼을 해서 우리 비오큐에 살다가 바로 관사로, 관사에 살았는데 건빵 같은 거 받으면은 거기서 집에서 튀겨도 주고 그리고 저녁도 같이 먹고 나중에 기갑이었는데 기무로 병과가 바뀌었대나 그래서 기무사 있는 거로만 알고 있죠. 골프를 한번 스크린 골프를 한번 쳐보지 않을까. <laughs> 뭐 때 되면 하지 않을까요?
아 지금 때가 지금 어느 때인데.
그 전에 가겠죠. 설마. <laughs>
인맥 이런 것들이 상당히 좋은 것 같고, 또 하나는 소대장 지휘통솔 지침서에 일 번이 솔선수범하라. 업무를 할 때 뭔가 리더로서의 뭘 해야 된다라고 할 때는 항상 솔선수범이 가장 머릿속에 들어오는
사실 영문과를 나왔는데 토익 시험을 한 번도 본 적이 없거든요. 미국계 회사를 다니고 프랑스 회사를 다니고 독일 회사를 다니면서 <laughs> 영어 인터뷰를 한 번도 본 적이 없어요. 혜택을 많이 받았습니다.
영문과의 책이네, 영문과의 책.
내 한몸 건사하는 거에 좀 신경을 많이 쓰고 어떻게 하든 치열한 사회생활에서 자리 잡기 위해 많이 노력을 했는데 이제는 좀 주변의 다른 동기들도 좀 살펴보고 또 뭐 우리 지나온 길을 따라오고 있는 후배들한테도 좀 관심을 갖는.
일단 건강하게 삼십육 주년도 있었으면 좋겠어. 삼십육 주년. 우리가 삼십육 기니까. 그때 참 우리 잘 살아왔다라고 한번 축배를 들을 수 있는 그런 자리가 됐으면 좋겠습니다. 건강하게. 네.
결혼을 안 해가지고 가족 얘기할 게 없네요. 마치겠습니다.